어, 저기, 이거 우산. <laughs> 아, 뭐야, 왜 이렇게 놀래? 누구긴요, 너 여보죠. 치, 어떻게 밤이라 그런가. 자기 여보 얼굴을 까먹을 수 있지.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면 뭐, 다른 여자 생겼나? 뭐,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. <laughs> 장난이지. 치, 나 보고 할 말이요? 여기 어쩐 일이냐는 말밖에 없냐? 너무해. 내가 여기 왜 왔겠어, 지금. 치. 어? 너 비 오는데 또 막 칠칠맞게 우산 안 들고 갔길래. 그래서 내가 이 늦은 시간까지 기다린 거 아니야. 내가 언제 끝나냐고 카톡으로 물어봤더니만 알려주지도 않고 놓고. 그래서 그냥 하염없이 기다렸어. 너 언제 올지 모르니까. 그렇게 바보야. 누가 우산 두고 가래? 내가 어제부터 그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비 올 것 같으니까 우산 들고 가라고. 하여간 내 말 하나도 안 믿더니 그냥 확 그냥 비 맞고 오라 그럴 걸 그랬어. 진짜. 에휴, 내가 왜 이런 모질이를 좋아하는지 칠칠맞기나 하고. 너 진짜 나이가 몇 갠데 우산 하나 제대로 못 챙겨가냐? 아, 추워 죽겠는데. 안 그래도 요즘 일교차 심해가지고 아침이랑 밤 되면 엄청 춥단 말이야. 근데 비 와서 더 추워. 일찍 나올 줄 알고 씨, 옷도 얇게 입고 왔는데. 치. 아, 됐어. 뭔 네 옷을 벗어줘. 너도 추우면서. 야, 손 줘봐. 얼른. 어, 따뜻해. 아, 너 몸에 열 진짜 많아. 아, 따뜻하다. 건물 안에 있어서 그런가 더 따뜻하네. 손잡고 가.
아, 어, 나 왜 우산 한 개밖에 안 가져왔지? 응? 왜 그랬지? 뭐, 너랑 우산을 절대 같이 쓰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었는데, 우산 한 개를 내가 깜빡하고 두고 왔나 보다. 아, 뭘 연기야, 빨리. 같이 써. 내가 들어줄게. 너 회사 가방 입고 하니까. 자. 아이, 너가 좀 잘 들어와. 정말. 아, 옆으로 좀 붙어. 너 어깨에 비 다 맞는다. 아이, 나는 이게 편한데. 아, 더 높게 들면 내가 팔 아프잖아. 씨, 알았어, 이렇게. 아, 치. 그러면 너 회사 가방 나한테 줘. 너 가방 내가 들어주고, 우산은 너가 들고, 손 잡고, 그러고 갈까? 아, 나 너 손 필요해. 나 추워. 응. 아, 정말. 남친이 때문에 감기 걸렸네. 그러니까 얼른 손 잡아줘. 응, 좋아. 아니, 뭐, 많이는 안 기다렸고, 한 1시간 20분 정도? 아니, 다른 날은 일찍 일찍 집에 오더니만, 오늘은 왜 야근하고 그래. 나 나와야서 기다리고 있는데, 하필이면 오늘이야. 진짜. 근데 우산 이쁘지? <laughs> 내가 짱 좋아하는 우산이야. 되게 도트 모양. <laughs> 미니마우스 있어. 귀엽지? 싫어? 야, 진짜. 우산 가져다 준 사람 앞에서 우산 지금 마음에 안 든다고 싫다 그러면은 너 뭐가 되냐? 진짜 너무 됐어. 너 혼자 걸어와. 이거 놔줘. 아니, 우산 내 거잖아. <laughs> 아, 빨리 줘. 이거 내가 나만 쓰고 할 거야. 됐어. 너 걸어와. 치, 너무해. 그럼 잔말 말고 그거 쓰고 같이 오든가.
뭔 우산 쓰든지 그게 뭔 상관이냐? 비 안 맞는 게 제일 중요하지. 응? 너 요즘에 또 몸 아파가지고 막, 너 아프면 내가 병수발 다 해야 되는데 그러면 힘들잖아. 그냥 안 아프면 되잖아, 네가. 뭘 또 아플라고. 진짜. 아, 너 기다려서 그런가 배고프다. <laughs> 저녁은 먹었어? 뭐, 나도 대충 집에서 먹긴 했는데 혼자 먹으니까 맛 없었어. 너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데. 주말에는 나랑 삼시세끼 다 먹기. 그날만이라도. 물론 밖에서 먹는 게 더 맛있긴 하겠지만은, 아니, 가끔은 집도 와서 같이 먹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해, 진짜. 너는 내 걱정 하나도 안 하지? 혼자서 막 눈물에 젖은 밥 먹을 나는 생각 한 번도 안 했으면서 얼마나 그게 외로운데. 맨날 나는 유튜브 보면서 밥이나 먹고. 너는 그래도 사람들이랑 먹잖아. 아니면 연락이라도 잘해주던가. 아니, 물론 회사라서 연락 잘 안 되는 거 아는데, 너 막 가끔 카톡 보고도 답 안 하고 엘씨파 할 때도 많잖아. 답할 그거 없다고. 그냥 뭐, 뭔 말이라도 먼저 이렇게 이어가면 되지. 사람 무안해지게. 아, 좀 우산 똑바로 들어. 아, 야, 봐봐. 어깨 다 젖었어. 아니, 옆으로 좀만 더 붙어도 돼? <laughs> 그래. 여기 이렇게 붙어 있을게. 좋아. 오늘 나랑 집 가서 맥주 한잔 할래? <laughs> 뭐, 안주로는 다 좋은데. 닭발도 좋고, 치킨도 좋고, <gasps> 떡볶이. 아, 미쳐, 진짜. <laughs> 엄청 맛있겠다. 나 요즘에 떡볶이 엄청 못 먹었어. 다이어트 한다고. 원래 일주일에 3번씩 먹는 게 떡볶이였는데 이번에 한 번도 못 먹었어. 2주 동안 떡볶이 한 번도 먹은 적 없단 말이야. 나랑 떡볶이 먹자. 먹으면서 같이 그 소주도 한잔하고, 뭐, 맥주도 좋아. 나랑 그렇게 얘기하다가 자자. 알았지? 가는 김에 맥주 사가자. 좋아. 어? 뭐야? <laughs> 어, 오글거리게 뭘 또 고맙다는 얘기를 하냐? 치, 다 너 좋아서 하는 거야. 정말로. 너가 비 맞는 거 싫으니까. 사랑해. 정말 많이 사랑해. <laughs> 떡볶이 집 가서 시키고, 뭐, 술은 사가자. 집 앞 편의점에서. 아, 우산. 아이, 조금. 어, 너만 비 안 맞으려고. 아이, 내가 그냥 옆으로 엄청 붙을게. 아, 됐다. 아, 얼른 가자. 나 완전 춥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. 오늘은 나랑 얘기하다가 자는 거야? 완전 좋아. 얼른 가자.